정부가 지금 돈을 풀거나 그것도 계속 못할 테니까, 그러면 이제 돈을 어디서 끌고 와요? 외국인이 또 끌고 오도록 또 그런 정책을 쓰면 안 된다. 지금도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택을 지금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싱가포르는 외국인이 주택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사지 못하도록 한 적극적인 정책을 쓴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최근 영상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부동산 문제, 초저출산 문제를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특히 지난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가 싱가포르의 주택정책, 싱가포르의 부동산 정책을 꼭 배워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싱가포르의 주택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싱가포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싱가포르는요, 전 세계에서도 정말 가장 작은 나라예요. 뭘로 가장 작아요? 어떤 영토 면에서도 가장 작고요. 뿐만 아니라 인구 면에서도 가장 작아요. 인구는 현재 한 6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5천만 명이 훌쩍 넘고 있으니까 5,100만 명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정말 조그만 나라이다. 인구 밀도로도 보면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높은 그러한 나라예요. 이 나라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주택 정책은 배워야 된다. 왜냐하면 싱가포르는 그렇게 조그만 나라이지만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예요. 그래서 1인당 국민소득으로도 보면 8만 불이 넘고요. 우리나라는 참고로 3만 한 3천 불 정도 되는데 싱가포르는 한 8만 한 4천 불, 5천 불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2.5배 정도 많고요. 전 세계에서 한 4위, 5위 정도, 적어도 그 정도 상위권에 있는 그러한 나라이고, 또 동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자유시장 경제가 발달한 나라예요. 그래서 국제 경쟁력 평가 이렇게 하면 전 세계에서 뭐 1, 2, 3위 안에 들어가는 그러한 나라이거든요. 그러한 나라이면서도 동시에 굉장히 주택 정책을 정말 잘 펴서 주택 가격이 정말 소득 대비로 보면 우리나라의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나마 최근에 좀 집값이 좀 올랐는데 그 오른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굉장히 주택 정책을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싱가포르에서 좀 배워야 될 일이 정말 많다. 뭐 지난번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예전에 싱가포르에서 제가 산 적이 있었어요. 싱가포르에 제가 APEC 사무국, 우리나라도 우리가 회원국이죠. 아태경제 사회 이사회에 제가 선임 분석관으로 제가 한 1년 반 정도 싱가포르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2009년, 2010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좀 많이 시간이 지나긴 했었는데, 그때에도 저는 우리나라와 항상 비교하면서 와, 싱가포르가 정말 공무원들이 정말 청렴하고 정말 어쩌면 이렇게 능력이 있을까, 하다못해 그 국제회의 할 때도 이 공무원들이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나라 공무원들보다 훨씬 더 정말 능력 있게 정말 일을 잘하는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또 제가 거기에서 뭐 APEC 사무국에서 제공하는 그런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그 거주 문화, 그런 거주 공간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제가 보고 많은 것을 느꼈었는데요. 그것을 우리나라에 좀 많이 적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싱가포르는 600만 인구 중에 80%가 다 이 공공주택에서 살고 있어요. 공공주택이라는 게 뭐예요? 공공기관이 만든 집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LH 같은 데에서 만든 그러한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거의 다 이러한 LH가 아니라 어디에서 건설했어요? 다 사기업들이 건설한 그러한 아파트, 그러한 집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싱가포르는 공공주택이 굉장히 많이 지어졌고, 그래서 대부분 거기에 살고 있다는 말씀이고요. 그럼 그 우리나라의 그 LH 같은 것이 뭐냐? 그거 갖다 우리 HDB라고 해요. HDB, Housing and Development Board라고 하는데 주택개발청이라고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은 1960년에 설립된 그러한 기관인데요. 정말 여기에서 정말 60년이면 얼마나 빨라요. 이 싱가포르이 사실은 언제 독립국가로서 제대로 그 인정을 선언을 했냐면 1965년이거든요. 근데 자치권을 획득한 건 1959년이에요. 그 전에는 이게 영국의 식민지였고요. 또 그 2차 세계대전 기간에 잠깐 일본의 점령도 되었었고, 그랬다가 이 일본이 이제 패전하고 물러나게 되니까 잠깐 자치권을 이제 영국으로 이제 반환되었다가 자치권을 그 1959년에 받았다가, 그래서 또 말레이시아 연방의 일부가 되었다가 정식 독립한 건 1965년인데, 이 좀 전에 말씀드린 이 HDB라고 하는 이러한 주택개발청은 이미 1960년에 이 독립국가로 이렇게 완전히 말 그대로 독립되기 전에 이미 말레이시아의 연방의 일부로 존재할 때도 이미 이게 설립된 그러한 기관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아주 일찍부터 이 공공주택 정책을 정말 체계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펼쳐왔다는 거고요. 그래서 공공주택은 그럼 어떻게 그러면 공급하고 있냐? 이게 방이 한 개짜리도 있고 5개짜리도 있고요. 이게 크기가 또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이 싱가포르 시민이 대부분 여기서 거주하고 있다. 현재까지 뭐 한 100만 채 이상 현재 분양이 되어 있고 인구의 한 80%가 거주하고 있고, 이 거주하고 있는데 이게 한 90%는 다 자가 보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자기 소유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은 엄격하게 얘기하면 이게 100% 자가 보유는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싱가포르 이 그 HDB 주택개발청은 그 정부 소유의 그 땅에다가 이 집을 져요. 그래서 이제 저가에 이제 싱가포르 시민과 그 영주권 가진 사람들에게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판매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99년 임대권을 판매를 해요. 완전히 그냥 넘겨주는 것이, 소유권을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임대할 수 있는 권리, 99년 동안 임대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럼 나중에 반납해야 되느냐? 저는 반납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제 이게 5년 정주, 5년을 거주하게 되면 그러면 이걸 판매할 수가 있어요. 5년 이상 거주하게 되면 그걸 갖다가 다른 사람에게 판매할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그동안 가격이 오르면 더 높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도록 해서 이 주택 소유자들이 자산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게 그냥 싸게 주는데 어떻게 싸게 주느냐, 싸게 판매를 하느냐 하면 이걸 여러 가지 subsidy, 그러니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어요. 우선 첫 번째, 인생에 있어서 일생 처음 주택을 구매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보조금도 지급하고 있고요. 또 자녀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러한 가구에 대해서는 또 특별 보조금도 지급하고 있어요. 그게 소득 수준에 따라서 차별적으로 그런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론 이 개인 사유주택들도 있어요. 그걸 프라이빗 하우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그 한 80%는 다 이 HDB가 다 공급한 그런 아파트고, 한 20% 정도가 이 개인 기업들이 공급한 그런 아파트, 그리고 아파트라고 하는 컨도미니엄이라고 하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빌라, 아주 그 고급 luxurious한 그러한 주택들이 포함되는데, 그건 정말 부자들이 사는 그러한 공간이고, 대부분은 80%는 다 이런 HDB가 공급하는 그러한 공공주택에서 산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전에 그 여러 가지 주택 지원 정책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별히 이 젊은이들이 결혼하고 또 출산하고 싶도록 하는 그러한 주택 지원 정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 첫 주택 구매자 보조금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책인데요. 이걸 EHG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중소득층 가구에 대해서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정책인데, 월평균 소득이 9,000 싱가포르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현재 1 싱가포르 달러가 한 1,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0원 곱하기 9,000 하니까 한 900만 원 정도.
900만 원 정도 월평균 소득이 되는 가구까지는, 그러니까 그 이하가 되는 가구에 대해서는 그 가구 소득에 따라서 한 8만 싱가포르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8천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급해요. 그러니까 소득이 낮으면 8만, 그러니까 이게 소득이 정말 낮은 그러한 가구에 대해서는 제 기억에는 이게 6천 싱가포르 달러 밑에의 경우에는 그 정도 되는데 8만 싱가포르 달러까지인가 8천만 원 달러까지 보조금을 준다. 그만큼 더 싸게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규 분양할 때 신규 분양 아파트를 BTO라고 하는데 Built to Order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신규 분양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사전 청약제를 해가지고, 사전 청약 해가지고, 이 청약을 받아가지고, 충분히 이제 사람들이, 이걸 집을 사겠다 해서 하면, 그때부터 이제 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분양하는 그러한 방식인데, 그러한 아파트뿐만 아니라 재판매하는 아파트도 이 그 첫 번째 처음 주택을 구매하는 그러한 가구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혼부부에 대해서는 또 첫 번째 주택 보조금 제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Additional CPF Housing Grant 해가지고 AHG라고 하는데, 이것도 월평균 소득이 5천 싱가포르 달러, 그러니까 500만 원 정도죠. 500만 원 이하의 저소득 신혼부부에게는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줘요. 그래서 최대 얼마까지 주냐면 4만 싱가포르 달러까지 줘요. 그러니까 4만 싱가포르 달러니까 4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이게 좀 전에 말씀드린 EHG, 처음 주택을 구매하는 그러한 가구에 대해서 얼마까지 지급한다고 말씀드렸어요. 한 8천만 원 준다고 했잖아요. 8천만 원 플러스 신혼부부에 대해서 다시 또 보조금을 또 주잖아요. 또 4천만 원, 그러니까 한 1억 2천만 원, 최대 1억 2천만 원까지의 보조금을 그냥 준다. 이걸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준다 하는 말씀이고요. 뿐만 아니라 패밀리 그랜트라고 그래가지고 이 중고 아파트, 그러니까 다시 재판매되는 아파트에 대해서도 이게 그 자녀가 없는 그런 신혼부부나 아니 첫 자녀 있는 가정에 대해서는 한 5만 싱가포르 달러, 또 두 자녀, 그러니까 자녀 수가 많으면 한 또 7만 싱가포르 달러를 또 지급하는, 또 이렇게 가정 그 규모가 더 크면 또 추가적인 또 어떤 보조금을 또 준다 하는 말씀입니다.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준다 하는 말씀이에요. 제가 최근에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뭐 헝가리식 무슨 뭐 1억을 빌려주고 뭐 2억을 빌려주고 이런 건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주택 가격이 높을 뿐만 아니라 그 우리 젊은이들에게 다시 또 이 그 가계대출을 결국은 해주는 게 돼가지고 결국 빚더미에 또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싱가포르는 빌려주는 게 아니라 다 그냥 일시적으로 준다 하는 말씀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 아파트를 분양할 때도 뭐 우리나라도 신생아 특례, 특공 뭐 이런 거, 특례 공급 뭐 이런 게 이제 최근에 생겼는데, 두 자녀 이상 갖고 있는, 두 자녀 이상의 아이를 갖고 있는 그러한 가정에게는 신규 분양 아파트 30%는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요. 다시 말하면 아이가 있는 그러한 가정에 대해서는, 두 자녀 이상 갖고 있는 그러한 가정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전체 BTO 아파트, 신규 분양 아파트 30%를 우선적으로 분양한다는 그러한 말씀이고, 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그러한 부모에 대한 여러 가지 고려하는 정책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하고 같이 거주하거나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그러한 다자녀 가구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또 이러한 어떤 BTO 아파트, 신규 사전 청약 아파트를 또 우선적으로 또 배정하는 또 MCPS라고 하는 그러한 제도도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또 PHG라고 해가지고 부모와 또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가구에 대해서는 또 보조금을 또 추가적으로 또 한 3만 싱가포르 달러까지 또 이렇게 또 보조금을 또 줘요. 다시 말씀드리면 좀 전에 말씀드린 PPS나 MCPS 같은 거는 뭐 두 자녀 이상 가정, 두 자녀 이상의 어떤 아이를 갖고 있는 그러한 가정에게는 신규 아파트, BTO 아파트를 우선적으로 30% 우선 배정할 뿐만 아니라 부모하고도 같이 거주하는 그러한 가정에 있어서도 또 우선적으로 배정한다고 했는데, 보조금에 있어서도 이러한 부모와 같이 거주하고자 하는 또는 가까운 곳에 거주하고자 하는 그러한 가구에 대해서는 또 보조금을 또 추가적으로 또 한 3만 싱가포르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3천만 또 추가적으로 또 배정한다. 정말 부럽습니다. 정말 이러한 정책을 왜 우리나라는 못 쓸까? 정말 그렇게 정치인들이 그렇게 정말 국민을 위한다고 하면서 왜 이런 정책을 못 쓰는지 정말 답답하고 분통하고 원통하고 정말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왜 이런 정책을 못 쓸까? 그런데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싱가포르의 주택가격 추이예요. 이 주택가격 추이를 그러면 싱가포르 정말 주택가격이 정말 싸냐? 싱가포르의 그 소득 대비 주택가격은 싱가포르는 국가 전체가 그냥 도시니까 그 싱가포르 전체를 놓고 보면 한 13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13년 정도 걸려야지만 집을 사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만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보조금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싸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데, 그래도 최근에 와가지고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뭐냐면 싱가포르의 주택가격 추이예요. 그래서 2009년이 100이라고 할 때 그동안 이게 200까지 올랐어요. 근데 이게 2009년이니까 지금 한 14년이 흘렀잖아요. 14년이 흐른 상태에서 한 2배 정도 올랐다. 근데 사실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코로나 이후에 2020년 이후에 최근에 이게 거의 오른 거예요. 왜 이렇게 올랐을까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이자율이 너무 낮아서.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싱가포르도 이게 이 코로나 상황에서 갑자기 경기가 너무 위축이 되니까 그래서 금리를 더 낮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 너무 유동성이 많이 풀리니까 더 주택 수요가 늘어나서 이 주택 가격을, 집값을 좀 띄우는 그러한 역할도 했다. 근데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특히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싱가포르 주택을 구매를 했어요. 언제요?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사실은 미국 일부 잘 살기 좋은 그러한 지역, 아니면 뭐 캐나다 뭐 밴쿠버 같은 그런 살기 좋은 지역, 이런 데는 훨씬 전부터 이미 뭐 2000년대 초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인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주택을 막 사니까 집값이 막 뛰고 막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그 외국인 주택 구입의 경우에는 세금을 엄청나게 막 높였는데, 이 싱가포르도 이제 비슷한 현상이 막 나타나요. 사실은 싱가포르는 다민족 국가잖아요. 근데 그 절대 다수가 한 3분의 2 정도가 다 중국계고요. 그리고 이제 3분의 2까지는 안 되겠네요. 절반 좀 넘는 정도가 이제 중국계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말레이계, 그 다음에 인도계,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중국계는 중국어도 굉장히 잘해요. 물론 뭐 상당히 사투리를 쓰는 그런 중국인인데, 이 중국 본토에서 어디에다 투자를 많이 하겠어요? 당연히 중국 사람들이 살기 좋은 데로 가겠죠. 그러니까 중국계가 많은 그런 홍콩이라든가 당연히 뭐 그리고 또 싱가포르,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뭐 밴쿠버 같은 이런 지역에 많이 이제 주택을 이제 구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택 구입을 너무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값이 이게 갑자기 2020년 이후에 이게 굉장히 빠르게 상승했다. 한 2배 가까이 이렇게 상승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2배까지는 안 돼요. 한 이 지수상으로는 보면 한 60, 70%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냥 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무슨 정책을 썼느냐면, 외국인이 부동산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구매자 인지세라고 해가지고 ABSD라고 하는 그러한 세금을 굉장히 높여요. 그래서 2021년 12월에 이걸 30%로 높여요. 그전에는 거의 이게 싱가포르 영주권자라든가 시민들에게 비슷해요. 참고로 시민들은, 싱가포르 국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세금이, 인지세가 처음 구매할 때 세금이 한 1%에서 한 4%밖에 안 돼. 거의 세금 안 낸다는 거죠. 영주권자도 한 5%밖에 안 되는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이 30%까지 높였다. 그래도 계속 사니까 이거 안 되겠네. 그래서 지난해 4월에 이걸 60%까지 올려요. 이렇게까지 지금 올린 상태다. 그래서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제 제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금 도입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싱가포르 정책을 보면요, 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거주의 대상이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거주의 대상이다. 이런 얘기하면 우리 경제학자들 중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 정치인들도 그러시고요. 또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이쪽 정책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다 이야기를 하는, 아니 우리 자유시장 경제인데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어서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해야지. 그래서 집을 내가 사가지고 그래 집값이 많이 오르면 그에 대한 세금 뭐 일부 뭐 당연히 부과는 하겠지만 그에 대한 차익은 다 그 사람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싱가포르이 전 세계에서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제일 발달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차라리 정부가 자꾸 시장에서 간섭하고 개입하죠. 이런 나라에서 부동산만큼은, 주택만큼은 이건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이건 시장에 그냥 맡길 게 아니라 이건 정말 정부가 적극적으로 가격을 안정화하는 정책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그 누구든지 다 집을 보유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무려 90%가 다 자가 보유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HDB, 우리 공공주택이 거의 싱가포르 사람들이 80% 살고 있고 그 중에 90%는 다 자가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이 사람들이 아, 내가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도록 하고, 또 뿐만 아니라 주택가격도 상당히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걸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LH가 뭘 하고 있느냐 도대체 지금 그런 정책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지금 뭐 부동산 여러 건설 PF 구조조정을 막 해야 된다. 정말 절호의 찬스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가격이 좀 떨어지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런 때 가격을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장 원리에 맞추어서 가격이 좀 떨어지게 두고, 그래서 싸게 여러 가지 이 그 부동산 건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대지를 확보를 우리 LH 같은 데서 좀 하고, 그래서 가격을 싸게 건설을 해서 또 보조금까지 줄 수 있으면 주는 방식으로 해서 특히 이제 젊은이, 우리 특히 그 출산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저렴하게 공공주택을, 양질의 그러한 주택을 공급하는 정책을 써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건, 외국인들이 결국은 우리나라 인구는 계속 줄어드는데 소득도 더 이상 늘어나지 못하는데, 이게 늘어나도 서서히 늘어나고 금리는 높은데 그래도 가격을 계속 띄우기 위해서는 결국은 정부가 하는 역할밖에 없다. 정부가 지금 지난해와 올해 계속하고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뭐 특례 보금자리론 아니면 그 신생아 특례 대출 이렇게 돈을 풀거나 그것도 계속 못 할 테니까, 그러면 이제 돈을 어디서 끌고 와요? 외국인이 또 끌고 오도록 또 그런 정책을 쓰면 안 된다. 지금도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택을 지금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그에 대한 정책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좀 전에 뭐라고 했어요? 싱가포르는 외국인이 주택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사지 못하도록 한 적극적인 정책을 쓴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도 그래서 외국인이 영주권을 최소한 갖고 있어야지만 세금을 좀 떨어뜨려 준다. 그래도 외국인 영주권을 갖고 있는 외국인조차도 그 국적을 갖고 있는 외국인보다 훨씬 더 세금을 높게 이렇게 부과하고 있다. 왜 우리나라는 그걸 못해요? 우리나라가 한때 경제성장 처음 할 때는 싱가포르로 공무원들이 많이 출장 갔거든요. 그 정책 배운다고. 요즘에는요, 그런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제발 좀 싱가포르에서 좀 배워주십시오. 싱가포르 공무원들, 정치인들이 도대체 어떻게 국민을 위하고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지, 그래서 정말 살만한 정책을 만들고 있는지 그렇게 한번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왕이면 여러분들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동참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함께 사회를 바꿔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동참, 여러분의 구독이 정말 우리 사회를 바꿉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